무진년 정월 초사흔 날 태모님께서 치성을 봉행하신 뒤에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지셨다가 서너 시간 후에 깨어나시어 아무 말씀도 없이 손을 들어 당신의 얼굴을 가리키며 두르심으로 고민환과 박종호 등이 뜻을 알지 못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문득 한 성도가 아뢰기를 상제님의 영정을 그리라 하십니까? 하니 태모님께서 머리를 끄덕이시며 성화같이 재촉하시니라. 이에 가전마을에 사는 화백 김옥현을 불러 어진을 그리게 하니 옥현이 화법이 졸렬하여 잘 그리지 못하는지라. 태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선 그대로 봉안하고 이 뒤에 다시 그리는 것이 무방하리라 하심으로 그대로 봉안하니라. 이월에 태모님께서 주요 간부들을 소집하시어 상제님 영정을 다시 그려 봉안하라 명하시거늘 간부들이 의논하여 이름난 화백에게 의뢰하고자 조동희로 하여금 뛰어난 화백을 물색하게 하니 당시 조선에서 유명한 화백은 정산 채용신이라. 정산이 사는 곳을 알아보니 정읍군 용북면 육리라 하므로 동희가 곧바로 정산을 만나 상제님 어진에 관한 일을 논의한 후 그 길로 동행하여 삼월 일일에 조종리 도장에 도착하니라. 이에 정산으로 하여금 목욕재계하고 어진을 그리게 하니 정산이 상제님을 친견한 일이 없어 어떻게 그릴 것인지 여쭈거늘 태모님께서 상제님 제세시의 모습을 일일이 가르쳐 주시고 정산에게 당부하시기를 돈은 얼마든지 줄 터이니 영정을 잘 모셔라 하시니라. 이날부터 정산이 어진을 그리기 시작하여 거의 다 그려갈 무렵 태모님께서 오시어 그림을 보시더니 담뱃대로 휙 걷어젖히시고 이어 담뱃대로 정산의 등을 내려치시며 이놈아 증산을 그리라 했거늘 하고 나가시니 정산이 기가 막혀 말을 못하고 있으므로 고민환을 비롯한 간부들이 잘 달래어 어진을 다시 그리게 하니라.
수일이 지나 어진을 거의 다 그려갈 무렵 태모님께서 또 들어오시더니 대번에 정산의 등을 담뱃대로 내려치며 호통하시기를 증산을 그리라 했지 누가 미륵을 그리라 했더냐 하시고 담뱃대로 휙 걷어젖혀 휘두르시니 이번에도 그림이 못쓰게 되니라. 정산이 심한 모욕감에 화를 내며 그림 그리는 도구 일체를 수습하여 돌아가려 하니 고민환이 만류하여 말하기를 저분은 보통 사람이 아닌 신인이시라. 큰 기운을 내려 잘 그리도록 하심이니 참으면 복이 있을 것이요 하며 겨우 진정시키니라. 정산이 다시 그리기 시작하여 이십사 일까지 세 번째로 그리기를 마침에 민환이 여쭈기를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하니 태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만하면 너희 아버지와 비슷하다 하시니라. 정산이 상제님의 용안은 흡사하게 얻었으나 의관 범절을 어떤 식으로 갖추어 그려야 할지 난감한지라. 태모님께 그 형식을 여쭈니 말씀하시기를 상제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옥황상제니라 하셨으니 황제식이 옳다 하시거늘 정성껏 그려서 올림에 삼월 이십육일 태모님 성탄절에 어진을 봉안하니라.